특별교육대상 작업별 교육 중 화학설비의 탱크 내 작업에 대한 교육 내용 3가지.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근로자 안전보건교육에서 특별교육대상 작업별 교육 중 화학설비의 탱크 내 작업에 대한 교육 내용을 3가지만 쓰시오. 단 그 밖의 안전보건관리에 필요한 사항, 공통내용은 제외. 답. 차탱한작. 차와 탱크 수리는 안전하게 작업해야 한다. 1. 차단장치, 정지장치 및 밸브 개폐장치의 점검에 관한 사항. 2. 탱크 내의 산소농도 측정 및 작업 환경에 관한 사항. 3. 안전보호구 및 이상 발생 시 응급조치에 관한 사항. 4. 작업 절차 방법 및 유해 위험에 관한 사항. 특별교육대상 작업별 교육 중 화학설비의 탱크 내 작업에 대한 교육 내용 3가지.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근로자 안전보건교육에서 특별교육대상 작업별 교육 중 화학설비의 탱크 내 작업에 대한 교육 내용을 3가지만 쓰시오. 단 그 밖의 안전보건관리에 필요한 사항, 공통내용은 제외. 답. 차탱한작. 차와 탱크 수리는 안전하게 작업해야 한다. 1. 차단장치, 정지장치 및 밸브 개폐장치의 점검에 관한 사항. 2. 탱크 내의 산소농도 측정 및 작업 환경에 관한 사항. 3. 안전보호구 및 이상 발생 시 응급조치에 관한 사항. 4. 작업 절차 방법 및 유해 위험에 관한 사항.